배가 너무 고파서. 먹을래?
네. 나 한 입만. 음. 음. 입만. 언니 여기 묻었다. 아, <laughs> 뭐야, 방금. 아, 하네. 어. 근데 지금?
자, 배도 좀 든든하게 채웠겠다. 이제 타투를 하러 갈 건데, 쇼.
고고! <laughs>
가봅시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곧 타투를 하러. 가자. 여기 제가 혼자 용기 있게 올라갔던 곳 기억하세요? 다시 왔어요. 히히히. 자, 여기다가 할 거예요. 여기다가. 짠. 떴으면 좋겠다. 약간 저는 낙서 같은 느낌으로 원해가지고 떨리는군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하고 만나요. 아니, 이건 안무 꼬신 거 아니에요? 동그랗게.
다행이다.
와, 이렇게 보니까 더 이쁘다. 어, 이것도 이쁘다.
아, 그거, 그 사이즈도 괜찮다.
음. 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언니 그 사이즈 괜찮다.
중간을 하는 게 귀엽겠지?
어.
약간 비스듬하게 할까?
아니?
아니. 헉, 그 너무 하네.
음, 이쁘다, 이쁘다.
진짜 괜찮아요?
이쁘다, 이쁘다. 아팠어?
조금 아팠어. 이렇게. 이제 여기 리터치 받을 거예요.
음.
앞에 그게 제일
어, 쳐다봐.
진짜 그게 제일 장점. 그 다음에 선이 안 거슬리.
너무 심각하게 내추럴한가? 그렇지만 다들 집에 있을 땐 이렇게 있으시죠? 저도 정말 오랜만에 휴일이라 가지고 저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저 이거 할 거예요, 이거. 야! 이거 산지는 정말 한 사 개월, 오 개월 전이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시간이 안 되다가 오늘 드디어 시간이 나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편안하게. Let's get it.
귀여운 뽀짝뽀짝. <laughs> 이거 보이세요? 이거 지금 비옷인데 이게 지금 여기 안에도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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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투 플러스 원이라서 쟁겨놨어요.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먹지? 그래놀라 먹어야겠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먹고 가죠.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때요? 아이고, 이제 한번 해보자, 해보자. 이제 한번 해보자, 해보자. 구두가 뭐야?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 오늘 저녁에는 스팸 넣은 김치찌개에 당면 넣어서 먹을 거예요. 아! 다른, 다른 거 꽂고 있었네? <laughs> 아, 이렇게 돌아가나 보네요. 아, 귀여워. 내게 너무 어렵죠. 지키려고 짓은 말아요. 그거면 돼요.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뭐냐면 싱크대 같은 거예요. 근데 아! <laughs> 서방님, 내 서방님, 용서하세요. 어우씨. 아. 야, 너 진짜 이렇게 할래? 나 힘들게 할 거야? 여러분, 미녀와 야수 성함 뭐죠? 장미죠. 지금 이것을 만들려고 합니다. 아하! 약간 요런 느낌 쓴. 아주 이거를 톡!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건데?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게요? 샹들리에. 어, 막 저는 막 이런 것만 보면은 미칠, 미칠 것 같아요. 막 이런 이거를 여기다 끝에다가 딱. Oh my god. 여러분, 저는 샹들리에를 한번 만들고 나서 지금 진이 다 빠진 상태예요.
그래도 이렇게 어떡해! <laughs> 이렇게만 일단 해놓고 밥을 좀 먹고 다시 그 마무리를 지어야겠어요. 밥 먹을래요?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laughs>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한 솥을 끓여놨어요. 근데 이제 조금 제가 먹을 거 들어서 여기 이렇게 제가 당면을 불려놨는데 저는 김치찜 형식으로 여기다 당면을 넣어서 먹으려고요. 밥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짜자잔. 보이세요? 여기 스팸. 약간 김치찌개를 슴슴하게 해가지고 당면 넣어서 약간 김, 김치찜으로 먹고 싶었어요. 아, 이 자극적인 한맛. 음, 음. 완벽한 휴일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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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에 맛있는 녀석들 계속 방송해주는 거 알아요? 저는 밥 먹을 때 꼭 같이 봅니다. 맛있는 녀석들 너무 행복해 보고 있으면.
하, 여러분, 제가 한 세 시간 반 정도 만에 완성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대박적이에요. 미녀에서 성인데요. 앞부분은 이래요. 여기 문도 심지어 이렇게 열려요. 아, 미쳤다. 진짜 미쳤다. 여기 장미. 여기 장미 보이냐고, 장미. 장미가 대박적이라고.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저의 휴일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다시금 일하면서 유튜브를 하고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쭉 쉬니까 나름 스트레스도 풀렸고 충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금 저의 일상으로 돌아갈 때 또 열심히 살아내야죠. 우리 단북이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그냥 하루하루 즐겁게 감사하면서 잘 지내봐요, 우리. 화이팅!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괜히 센치해지네요. <laughs> 항상 함께 해주신 단북이들 덕분에 제가 늘 행복한 거 아시죠? 저희는 또 다른 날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